얘들아, 얘들아!
왜, 무슨 일이야?
너희 그 소문 들었어? 무슨 소문?
소문?
글쎄, 하나님께서 아담이라는 사람을 만드시고 우리들보다 아담을 더 많이 사랑하신대.
아담은 참 좋겠다.
그뿐만이 아니야.
그럼 다른 것도 있는 거야?
야, 거북아, 너는 말 좀 빨리 할 수 없니?
아, 자자, 집중해봐. 하나님께서 이 아름다운 에덴 동산을 아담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대신 딱 하나, 저기 있는 에덴 동산 한가운데 있는 선악과나무 열매는 절대, 절대 먹지 말라고 하셨대.
그럼 아담은 선악과 나무 열매만 안 먹으면 되는 거겠네?
그렇지. 그런데 하나님이 마음을 넣어주신 아담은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하다, 궁금하다.
어? 저기 봐! 저기 누가 걸어와!
어, 저기, 저기 아담이네.
우와, 저기 봐. 저기 아담이야.
우와, 정말 멋있다. 키도 크고 저기 있는 친구처럼 엉덩이가 빨갛지도 않고 또 저쪽에 있는 친구처럼 배가 이만큼 나오지도 않았잖아.
그리고 얼굴도 진짜 잘생긴 것 같아.
맞아, 맞아. 아담은 진짜 좋겠다.
맞아. 하나님은 아담을 정말 사랑하시는 것 같아.
하나님께서 우리 동물들 마음속에 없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담에게만 넣어주셨잖아.
어? 근데 우리들은 이렇게 친구들이 많은데 왜 아담은 친구가 하나도 없지?
그러게. 아담 혼자 쓸쓸하겠다.
아, 하나님께서 우리 동물 친구들에겐 하나님의 마음 대신에 이렇게 많은 친구들을 주신 것 같아.
그래도 아담 혼자 너무 외롭고 쓸쓸해 보여. 우리가 친구가 되어주는 건 어떨까?
우리가?
그래, 그래. 좋은 생각이다. 우리가 아담 친구가 되어서 같이 신나게 노는 거야.
그럼 우리 다 같이 아담에게로 가자.
그래, 좋아. 아담에게로 가자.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아담님, 아담님.
어?
너희들은 누구야?
네, 저희는 숲속에 사는 동물 친구들이에요.
저희들이 아담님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아, 그렇구나. 어, 얘들아, 정말 고마워. 어, 그런데 너희들 이름이 뭐야?
어? 이름이요? 그게 뭐예요?
이름 이름 그게 뭐야?
어, 너희들은 이름이 없는 거야? 그럼 너희들을 뭐라고 불러야 되지?
저희들은 이름이 없어요. 아담님이 만들어주세요.
지어주세요, 지어주세요.
그래, 내가 너희들에게 이름을 지어줄게. 그럼 우선 귀가 쫑긋한 너부터 지어줄까? 너는 귀가 톡 튀어나왔으니까 귀가 톡, 귀가 톡, 귀톡? 아, 토끼가 좋겠다.
우와, 토끼요? 너무 멋있는 이름이에요. 아담님, 고맙습니다.
저희들도, 저희들도
저희들도
아, 알았어,
지어주세요.
지어주세요.
알았어. 그러면 등에 집을 지고 다니는 너는 어디 보자. 어, 거북이. 그리고 너 하늘을 날아다니고 말을 따라하는 너는 어, 앵무새가 좋겠다.
거북이요? 우와, 멋진데?
우와, 멋진데, 멋진데.
그리고 저쪽에 있는 코가 긴 친구는 코끼리. 그리고 저기 있는 목이 기다란 친구는 기린. 그리고 여기 있는 꿀꿀 소리를 내는 친구는 돼지가 좋겠다.
너는 거북이, 너는 앵무새, 나는 토끼. 우와, 아담님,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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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이제 내가 지어준 이름을 서로 불러. 어, 그런데 이름을 너무 열심히 지어줬나? 피곤한데 여기서 잠시 자야겠다.
어? 저기 봐. 아담이 저기서 자고 있어.
어, 아담님이 자고 있는 것을 보니까 나도 졸린걸.
어, 뭐야? 에이그. 어? 저게 뭐지? 다들 저기를 봐.
하나님께서 혼자 있는 아담이 외로워하는 것을 보고 아담의 갈비뼈 하나를 취해서 여자를 만들어 주셨어요.
어? 저기 누가 걸어온다.
얘들아, 내 뒤로 어서 숨어.
다들 저기를 봐. 아담의 갈비뼈가 이쁜 사람이 되었어.
우와, 저 사람은 정말 예쁘다.
저기 봐. 저 사람이 아담에게로 걸어가고 있어.
아담, 일어나 봐요.
어?
아담, 일어나 봐요. 아, 아담, 일어나 봐요.
아, 뭐지? 어! 다, 다 당신은 누, 누구세요?
당신 혼자서 친구도 없이 외롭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저를 만들어 주셨어요.
아, 하나님께서? 하나님, 저 정말 감사합니다. 어, 동물 친구들에게도 이름을 지어줬으니 당신에게도 이름을 지어줄게요.
우와, 이름을요?
당신은 남자로부터 나왔으니까 이름을 여자라고 하겠어요.
<gasps> 여자요? 아, 너무 이쁜 이름이에요. 아담, 진짜 고마워요.
우와, 아담에게도 친구가 생겼어. 우와!
와!
조롱 조롱 조로롱 친구들과 인사합시다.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친구야.
반가워.
반가워.
아, 이게 뭐야. 아담은 나하고 놀아준다고 했으면서 잠만 자고. 아, 진짜 너무해. 그냥 나 혼자 놀러 가야겠다. 음, 어, 잠시만. 이곳은 선악과 나무 열매가 있는 곳 아닌가? 하나님께서 이 선악과 나무 열매는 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고, 먹지도 말라고 하셨는데, 아, 빨리 다른 곳으로 가야겠다.
하와야, 하와야.
누구세요?
나는 뱀이라고 해. 심심해 보이는데 나랑 같이 놀지 않을래?
아, 너가 바로 그 뱀이구나. 그래, 마침 나도 심심했는데. 우리 같이 재미있게 놀자.
어? 저기 하와 아니야?
그러게, 하와네.
하와네, 하와네.
그런데 저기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셨던 선악과나무 열매가 있는 곳이잖아.
그런데 하와가 지금 누구랑 같이 있는데?
저건 뱀이잖아.
뱀이잖아, 뱀이잖아.
뱀이랑 하와랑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선악과를 먹어봐. 예쁜 하와야, 어서 어서 먹어봐. 뱀이 꾀었어요. 만져볼까? 핥아볼까? 안 돼, 먹을 수 없어. 먹어볼까? 먹어볼까? 모르겠다, 먹어버리자. 화삭 꿀꺽 죄를 짓고야 말았네.
하하하하하. 내 꾀에 넘어갔구나. 하와야, 넌 이제 죽을 거야.
어, 하와.
어,
어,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아담.
어, 거기 숨기고 있는 건 뭐야?
아, 이거요. 선악과나무 열매예요.
아니, 그것은 하나님께서 절대 먹지 말라고 하신 거잖아. 당신 설마 그것을 먹은 거예요?
네, 먹었어요. 하지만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 선악과 나무 열매를 먹으면 죽는다고 했는데 이렇게 멀쩡하게 죽지 않고 살아있잖아요. 제가 봤을 땐 하나님께서 거짓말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선악과 나무 열매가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아담도 한번 먹어봐요.
그런가? 아니, 아니야. 그래도 하나님께서 절대로 먹지 말라고 하셨잖아. 어, 아, 아니, 하와, 왜, 갑자기 왜 울어?
<laughs> 아담은 저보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더 좋은 거죠.
아, 하, 아니, 하와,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laughs> 그럼 아담도 이거 먹어요.
어, 아,
결국 아담까지 선악과를 먹어버렸어.
큰일 났다. 이제 하나님께서 크게 화내실 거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하나님이 오시기 전에 얼른 도망가자.
어?
어, 뭐, 뭐야, 이거?
어, 뭐야? 내가 왜 옷을 벗고 있는 거지?
아, 어떡해.
아, 창피해.
내가 왜 다 벗고 있는 거야? 너무 부끄러워.
아, 어떡하지?
어, 어떡해.
아,
아담아, 아담아, 어디 있느냐?
어, 하나님 목소리가 들리잖아. 어떡하지?
아담아, 아담아, 어디 있느냐?
하나님, 제가 지금 옷을 벗고 있어서 부끄러워가지고 숨어 있어요.
아담아, 누가 너에게 옷을 벗고 있다고 알려줬느냐? 내가 먹지 말라고 했던 선악과 나무 열매를 먹었구나.
아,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저 여자가 저에게 먹으라고 꼬셨어요.
하와야, 너는 왜 선악과 나무 열매를 먹었느냐?
아, 하나님, 저기, 저기 있는 뱀이 먹으라고 해서 먹었어요.
아담과 하와, 너는 내 말을 듣지 않고 선악과 나무 열매를 먹었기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야겠다. 그리고 뱀, 너는 큰 벌을 받을 것이다.
내가 왜?
하나님, 정말 잘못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정말 잘못했어.
아담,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가죽옷을 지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 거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아담과 하와는 먹지 말라 하신 선악과를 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가죽옷으로 만든 옷을 입혀 용서해 주셨지요. 하나님께서는 죄를 너무나 싫어하시지만 우리 친구들을 아주 많이 사랑하신답니다.